It's alright, 우리 집으로 가자.
엔플라잉이 또 커버했더라고요. 태연
빛을 쏟는 sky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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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그 아래서 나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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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아이하고 라일락 아이유하고.
네.
꿈처럼 올라올라 꽃이 지는 날 굿바이. 너의 대답이 나를 안녕 약속 같은 안녕.
그 선정 기준은 뭐였어요? 많은 곡들 중에서.
일단 라일락은 작가님이 원하셔가지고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 <laughs> 마침 또 회승이랑 저랑 잘 맞더라고요.
네. 예. 예.
그래서 준비를 했었고 아이 같은 경우에 옛날부터 하고 싶었는데 이번에 할 기회가 생겨가지고 커버를 하게 됐습니다.
예. 예. 혹시 이제 승엽 씨 곡 만들면서 본인의 솔로 앨범이나 아니면 엔플라잉 앨범에 아, 이분하고 콜라보 해보고 싶다,
네.
어.
혹은 음악, 음악
와.
너무 궁금하다 이거 승엽 씨.
작업 만들어보고 싶다라고 생각했던 분 계세요, 선배?
저는 그 윤도현 선배님이랑 그리고 저기 아, 아 이적 선배님.
어, 네네네. 밴드 쪽 이적 선배.
어.
네.
아, 그 원래 이적 선배님이 롤모델이라고 막 그랬었잖아요.
어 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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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네. 그대라는 노래 매듭이 가슴 속 깊이 남아서 아무것도 풀지 못하고 있지만.
재현 씨는 같이 콜라보 해보고 싶은 누구 있어요?
음, 네. 저는 저희 이제 아 예능이요?
뭐 예능도 괜찮아요. 뭐, 예, 다.
<laughs> 되면은 아 근데 누나랑 한번 예능 방송에서
예. 예. 예.
네네.
나오고 싶어요.
그치.
어.
왜냐면은 그때만큼은 내가 누나에게
해야죠. 예. 야.
네.
아우 <laughs> 동생이 아니다 이게.
어, 근데 또 걸그룹 커버하면 우리 재현 씨가 또 빠지지 않는데.
이야.
요즘, 요즘에 혹시 활동하면서 어, 저 춤 좀 탐난다, 연습해보고 싶다라고 눈에 들어왔던 안무 있습니까?
네. 아, 요번에 하면서 이제 그 생각해 보려고 했던 걸그룹 안무 중에 이제 아 그 뭐였지?
예. 디그춤이요?
아 디그춤이랑요.
예.
스테이씨님의 꾹꾹이
어!
아, 꾹꾹이 꾹꾹이.
춤.
에이셉!
네.
ASAP.